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제가 이걸 들고 나왔는데 이 포토카드로, 아 포토카드래. 포카 앨범이라고 있는데 이걸로 바인더를 만들려고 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건 제가 구멍을 잘못 뚫어서 이쪽으로 돼 있는데 원래는 여기 뚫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에 이제 넣을 수 있게 만들 예정입니다.
여기서 잠깐, 이 포카 앨범을 만드는 영상은 유튜버 아나님의 영상을 참고했습니다.
그 사이에 지금 보면은 여기도 제가 이렇게 붙여놨어요. 포토카드를 중복 나오는 거 있으면 붙여서 쓰는데 이것도 여기 안에 이렇게 포토카드 넣는 자리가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포토카드를 넣을 생각입니다. 아! 칼력대가 안 나오네요. 일단 저 미개봉 앨범을 선물하기로 해서 저건 더 이상 안 뜯을 거고 얘로 할게요. 그 전에 제가 보면 지금 이렇게 앞에 제가 꾸며놓은 걸 전시해놨어요. 아, 이거는 이번에 화사 콘서트 갔을 때 나눔받은 엽서거든요. 제가 별님 덕이라서 이걸 받고, 그 다음에 효진 콘서트라서 화사 사진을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 약간 시도하고 있는 게 있는데 이건데, 이거 지금 제 친구가 원해서 친구한테 팔려갈 <laughs> 위기에 놓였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해놨던 걸 전시해놨는데 이게 엽서처럼 뒤에 적을 수 있는 공간 있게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몇 개 더 만들 생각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저걸 할 게 아니라서 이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네를 다 잘라줘요. 자르고 얘가 이렇게 덮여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덮여야 되는데 이거 사이즈가 안 맞아서 위아래를 잘라줘야 돼요. 근데 앞에 너무 자르면은 별이 언니가 잘려서 밑에를 잘라줄 건데 어차피 글씨가 잘려요. 그래서 남는 이 검은 색깔 부분을 다 잘라줄 거예요. 남는 부분 잘라주고 나서 이 부분에 맞춰서 이걸 다 잘라줄 겁니다. 이렇게 만들고 여기 이제 이걸 끼워줄 건데 이렇게 끼우고, 자, 이렇게 붙일 건데 그 전에 얘를 조금 감싸줘야 돼요. 이걸로 하면은 얘가 종이라 가지고 금방 해져서, 이게 원래는 이런 엽서 넣는 슬리브인데 사실은 이걸 이렇게 책자처럼 감싸는 이게 있는데 이게 살짝 두꺼워서 오늘은 이 슬리브로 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 얘를 여기다가 감쌀 건데 조금 타이트하긴 하거든요. 여기 이제 풀테이프로 이대로 뚫으면은 조금 한쪽에다 뚫게 돼서 살짝 바깥쪽으로 뚫어줄게요. 그래서 뚫어줄게요. 어디다가, 어디다가 표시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제 여기도 뚫어줄게요. 이렇게 다 뚫어줬고 이제 얘를 연결해줄 링을, 링을 잘라야 되는데 이게 이거예요. 이건데 일곱 개를 잘라서 링을 만들면 돼요. 둘, 넷.
둘, 넷, 그리고 하나 제가 하나 제가 하나 최대한 살짝 잘라야지 이게 되거든요. 네, 가위로 자르는 게 이렇게 자르고 이거는 이제 칼로 네, 조심하세요. 칼을 쓰는 것도 아니니까 조심하세요.
이렇게 달면 됩니다. 이게 바깥쪽에 있으면은 안 예뻐 보여서 안쪽으로 넣었는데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조금 더 많이 수납을 하고 싶으면 얘를 바깥쪽으로 해서 해야지 조금 더 수납이 많이 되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조금 더 수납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있는 걸 좀 옮겨줘 볼게요. 왜 이 하나, 이 하나가 이렇게 큰지 모르겠, 똑같은 거 샀는데 왜 이렇게 큰지 모르겠네요. 일단 큰 거 빼주고 나머지 이렇게 넣어서 수납을 해줄게요. 이 삼공이 속지는 그 다이소에 파는 속지고 다이소에 천 원에 서른 장을 천 원에 판매를 합니다. 서른 장을 다 넣으면 조금 많이 두꺼워지긴 하는데 이 정도 넣고 나중에 포카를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완성했습니다. 이거는 곧 만날 무무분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